서울 부동산에도 계급이 있다? 서울에도 급이 나눠져 있다고 해. 평당가를 기준으로 서울 지역별 계급도를 알아볼게. 자료는 케이비부동산 실거래가 자료를 참고해서 제작했어. 아파트 평균 매매가의 평당가를 기준 여섯 개 등급으로 스물다섯 개 서울 자치구를 나눠봤어. 가장 평당가가 낮은 육 등급부터 알려줄게. 육 등급의 평당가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이하로 노원구, 구로구, 중랑구, 금천구, 강북구, 도봉구. 다음은 오 등급 이하. 오 등급의 평당가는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칠백만 원 이하로 서대문구, 강서구, 동대문구, 성북구, 은평구, 관악구. 사 등급의 평당가는 삼천칠백만 원에서 사천백만 원 이하로 영등포구, 강동구, 동작구, 중구, 종로구. 삼 등급의 평당가는 사천백만 원에서 오천사백만 원 이하로 성동구, 마포구, 광진구, 양천구. 이 등급의 평당가는 오천사백만 원에서 칠천이백만 원 이하로 용산구와 송파구. 서울 일 등급의 평당가는 칠천이백만 원 이상으로 서초구와 강남구가 포함돼 있어. 이천이십오 년 서울 부동산 지역별 계급도 완성이다. 과거 계급도와 최근 계급도를 비교해보니 서울 내에서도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대. 높은 등급 지역의 집값은 계속 높아지고 아래 등급과의 격차가 더 크게 벌어지고 있대. 서울이 이 정도면 수도권 외곽이랑 지방의 양극화는 훨씬 심하겠지. 그러니까 이왕이면 더 빨리 서울로 진입해야 되고 서울 내에서도 가급적 상급지로 가야 된대.